자, 여러분들께 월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월드코인 지금 어, 상승을 많이 했어요. 개인적으로 상승 많이 했고 제가 어, 짚어드린 데가 여기랑 육십 퍼센트 상승했고 두 번째 여기였죠. 약 삼십 퍼센트 상승했는데 육십 플러스 삼십 하면 약 구십 퍼센트 제가 수익을 안겨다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이 아니라면 믿어지십니까? 아직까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일 차 목표가로 약 칠십 퍼센트가 이상 더 올라갈 수 있다면 믿어지세요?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돌파를 한 뒤에 다시 조정을 받고 재돌파, 반등 재돌파로 해서 더 올라가는 형식으로 약 오천 원 가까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인도네시아가 챗지피티의 아버지 샘 올트먼 월드코인 운영 잠정 중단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홍채 인식 기반 가상화폐 당국자에게 국민에게 발생할 잠재적 위험 예방 차원인데요. 이거는 예전서부터 많이 있었던 거예요. 개인정보 관련해서. 그죠? 개인정보 관련해서 다 털리면은 이거 나중에 문제 됐을 때 어떻게 처리하냐. 챗지피티가 요거 다 책임을 져줄 수 있냐? 아니라는 거죠. 정부 대 정부 거래도 아니고 어, 기업 대 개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 하기에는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어, 잠정 중단을 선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케냐 법원에서는 월드코인 생체정보 수집 금지 판결이 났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수집했던 것도 다 삭제해라 라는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도 금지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케냐와 인도네시아 이 두 군데 간에 이제 월드코인이 조금 진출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. 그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왜 이 월드코인이 상승할 거라고 믿는 걸까요? 자, 월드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 로드맵에 추가가 됐습니다. 이제 데일리 호드에 따르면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샘 알트먼의 월드 네트워크를 상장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. 이렇다라는 거는 미국 시장 내에서 입지가 높아졌음을 시사하는 게 되겠습니다. 어쨌든 미국 최대 거래소니까요. 자, 월드코인 미국에서 거래 개시 홍채 수집 사용자가 이천육백만 명 돌파했습니다.
역시 어, 케냐, 인니보다는 사실 제일 높은 시장은 미국 시장이에요. 근데 거기에 이미 시작을 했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월드코인은 미국에서 어느 정도 입지를 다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나아가는 건 시간 문제겠죠. 거기다가 이젠 결제도 바꾼다. 월드코인 활용한 두 번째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월드코인이 가상자산 결제 카드를 출시했고요. 기본소득에서 실사용으로 확대한다라는 내용입니다. 스테이블 코인으로 월드코인 활용성을 높여서 월드 아이디로 신원을 보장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이 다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까 앞서 말했던 케냐, 인니, 인도네시아 정도는 없어져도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을 때 채널이 삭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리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데요. 자, 월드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. 정책, 유튜브 정책 가이드 위반, 어, 이런 것들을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가 한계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게 돌파가 언제쯤 진행되는지, 아니면 코인베이스의 상장은 언제쯤 하게 되는지, 그리고 이게 어느 포인트에서 몇백 퍼센트 어떻게 올라가는 거라든지, 이 지지선을, 아니 저항선을 돌파하는 시기, 그리고 눌림 시기, 그리고 재돌파가 나오는 시기, 이런 것들까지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싶어도 이거를 함부로 잘못 말한다, 이게 미래이기 때문에 불확실한데, 제가 확실하게 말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유튜브에, 유튜브에서는 어, 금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채널이 삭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. 저는 그러면 여러분들께 확신을 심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월드라고 문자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거고요. 월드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 관점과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확실한 정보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고요. 이거 정보 받는다고 해서 절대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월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